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할 건 다 했고, 이거 볼까요? 이뻐. 진짜 이쁘죠?
치렁치렁하고 불편하군. 적을 베려다 내 옷을 먼저 베겠네.
그러기야. 좀 배웠으면 좋겠다.
이런 옷은 돌옷이나 입으라고 하게.
<laughs>
이런 옷을 입고 어떻게 싸우라는 건가?
싸울 필요 없으시죠. 그냥 가만히만 계셔주세요. 그냥 이렇게만 가만히만 계셔주시면 됩니다.
치렁치렁하고 불편하군. 적을 베려다 내 옷을 먼저 베겠네.
아, 또 진짜 잘 뽑혔다. 이것도 피규어 100방 나오겠다. 제가 홍련 피규어 샀거든요. 7분 1 사이즈 굿스마이 거. 아, 사가지고, 아, 이것도 피규어 딱 나오면 이건 한 30만원 하겠는데, 느낌상. 티켓 3장. 아, 6개 주나? 일단 뽑기 전에 한번 이것도 돌림판을 돌려 돌려 돌림판
한몫 잡아보자.
한막 잡아보자. 오, 이 5회부터 홍련 코스튬을 받을 수 있거든요. 뽑기를.
요긴하게 잘 써라.
요긴하게 잘 써라.
지금 딱 챙기고 가져가라.
꼭 이렇게 딱 넘어가더라. 그래도 뽑기권 지금 많이 챙겨줘가지고 3만원,
한몫 잡아보자.
아, 15,000원 정도 뭐 덜 쓰는 것 같은데 느낌상. 아, 이제 뽑기권 사야 돼. 어차피 한 번은 안 돼. 계속 해야 돼 이건. 일단 2개 3만원치. 아직까지, 오! 아, 떴네, 떴네, 떴어, 떴어. 자, 가자!
요긴하게 잘 써라.
아이, 한 칸, 씨. 아, 한 칸, 씨.
뭐지? 놀래라, 왜 이래? 아, 안됐다.
지금 딱 행사할 때 가져가라.
고법 받긴 했는데. 좋은 거 받았거든요. 좋은 거 받았는데, 자, 과연 3만원, 3만원의 결제로 받을 수가 있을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이!
요긴하게 잘 써라.
여기 안 되네. 아, 여기 안 되네, 요게. 아, 안 돼. 아, 뽑기가 안 돼. 오케이, 결제됐고. 자, 이제 나머지는 다 꽝이에요. 지금 아까 보라색 다 뽑았거든요. 남은 건 지금 골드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다 꽝이에요. 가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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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지금 딱 행사할 때 가져가라.
아이씨! 뽑을 수 있었는데, 씨. 아. 아, 씨. 아. 아, 한 칸, 씨. 눈 감고.
한몫 잡아보자.
아이씨. 정반대편이었어, 씨. 아, 75,000 다 써야 돼. 젠장. 아, 6만원에 뽑을 각 있었는데, 아, 한 칸, 씨. 자, 나의 금빛 돌림판을 보여줘.
요긴하게 잘 써라.
똑같은 위치네. 그래도 뭐. 오. 러브를 바로 적용해야지. 필그림으로 도배해야지. 필그림으로, 로비를 필그림으로 도배해야지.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와, 개 이쁘다. 진짜 개 이쁘다. 와.
이렇게 이뻐. 너무 이뻐. 자, 한번 신데렐라 뽑기 하는 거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 아, 대리만족. 너무 좋아.
잘 어울린다 하니 그나마 다행이군. 하지만 입지 않고 따로 보관해두고 싶은 옷일세.
저 따로 보고 싶네요. 언젠가 꼭 피규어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건 몰라도 옷에 있는 무늬가 썩 마음에 드는군.
왠지 짝퉁으로 이런 거 cast off 하는 버전으로 나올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짝퉁으로.
아주 그리운 꽃일세.
이게 보면은 느와르 블랑도 이게 4분의 1 사이즈 피규어가 있거든요.
활짝 핀 꽃은 언젠가 시드는 법. 하지만 이 옷에 핀 꽃은 영원할 테지.
4분의 1 사이즈 피규어가 있는데 그건 또 cast off가 돼요. 느와르 블랑이 원래 바니걸 슈트잖아요. 그게 cast off 돼가지고 4분의 1 사이즈로 cast off 버전이랑 약간 좀 찢어진 버전이랑 일반 버전, 이게 세 가지 버전이 있거든요.
활짝 핀 꽃은 언젠가 시드는 법. 하지만 이 옷에 핀 꽃은 영원할 테지.
아, 이거 계속 보고 싶다. <laughs> 이거 메인 화면에 해야겠는데? 아, 너무 이쁜데? 아, 진짜 이뻐.
잘 어울린다 하니 그나마 다행이군. 하지만 입지 않고 따로 보관해두고 싶은 옷일세.
일단 이펙트 효과가 보았을 때 지금 이제 꽃잎이 날리는 떨어지는 꽃잎이 떨어지면서 날리는 효과랑 다리가 움직이는 효과, 움직이는 효과 있고, 그 다음에 옷이 위쪽 상체 쪽에 이제 흔들림들, 칼집, 팔의 움직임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다른 건 몰라도 옷에 있는 무늬가 썩 마음에 드는군. 아주 그리운 꽃일세.
야, 이건 너무 작정하고 디자인 뽑았다, 진짜. <laughs> 이건 진짜 어떻게든 매출을 올리려고 <laughs> 작정하고 이거 이렇게 뽑았네. 와. 또 보시면은 여기 옷의 디자인도 진짜 이뻐요. 이게 괜히, 와, 이게 뭐죠? 예전에 시골 가구 보면, 시골에 가면은 가구에 막 그 장롱 같은데 이런 데 보면 이런 그 조개 껍질에서 떼었던 그 명칭이 뭐지? 하여튼 그런 장식 같은 디자인으로 진짜 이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술잔과 술병도 이렇게 홍련의 아이덴티티죠. 술병, 술도 같이 돼 있고, 또 발가락 줌을 보면은 나막신 같은 디자인의 신발 신고 거의 일본풍이죠. 일본풍스러운 이제 옷을 걸치고 있네요. 아무래도 칼을 일본도로 쓰고 있기 때문에 일본풍 스타일의 옷의 디자인을 보실 수 있고, 부채도 있네요. 부채도 살짝 살짝 움직이네. 이것도 피규어 나오면 되게 비싸겠는데? 피규어 나오면 이것도 한 30만원 중반대 정도 하겠다. 만약에 이게 스탠드 뒤에 이거 나무 장식이나 뭐 이런 거 하면 30만원 중반대, 40만원 초반대 가격으로 형성하겠네. 생각보다 이건 그래도 피규어 나오면 한번 구매를 하고 싶네요. 이렇게 해서
활짝 핀 꽃은 언젠가 시드는 법.
무빙이 아주 훌륭하다.
다른 건 몰라도
꽃잎도 움직이고,
옷에 있는 무늬가 썩 마음에 드는군.
저 썩 마음에 듭니다.
아주 그리운 꽃.
자개인가? 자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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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개 느낌인가? 그렇지 싶은데. 근데 이 자개 같은 것도 우리나라에서만 된대요. 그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근데 이거 일본풍에 맞나 모르겠다. 근데 이거는 어차피 자수로 했으면 상관없긴 하지만. 그럼 일단 전체적인 디자인을 봤고, 나머지 이제 배틀 모드 한번 볼게요. 배틀 모드 때는 되게 좀 홍련이 되게 좀 썩나 있네요, 얼굴이. 이렇게 화가 나 있어. <laughs> 되게 V자로 화나 있는 느낌인데, 눈썹이. 일단 그래도 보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하체랑 상체가 좀 좌우로 흔들리면서 여기 좌우로 흔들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좀 표현이 돼 있네요, 움직임이. 그래서 또 이렇게 조준했을 때는 내부 가랑이 사이에 보이는 옷의 디테일이 또 표현돼 있고, 검집 같은 것도 이렇게 원근감 있게 되게 잘 표현이 됐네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팔과 상체가 움직이는 이렇게 움직임으로 그 파란색 검날로 이렇게 보여주네요. 되게 빠르다. 아무래도 로켓 런처니까 한 발 쏘고 여기 장전하고 한 발 쏘고. 왜 이렇게 썩나 했어? <laughs> 이제 SD를 살펴보겠습니다. SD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체적으로, 참, 배틀모드 이거 보면은 아까 전에는 스탠딩 같은 경우 여기 옷자락이 되게 크잖아요. 일본 스타일은. 그렇기 때문에 이걸 어깨춤에 이제 끈으로 이제 고정시키죠. S밴드 같은 걸로 이렇게 올려서 고정시켜가지고 이렇게 팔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네요. 디자인이. SD도 이제 그 배틀 모드랑 비슷하게끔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네요. 오, 스페셜. 오, 스페셜이, SD는 스페셜이 좀 값을 좀 하는 것 같네요. 뒤에 이제 나무가 생성되면서 꽃잎 떨어지고 흰색 반주를 보여주면서 발차기 하는 이 홍련. 360도 회전차기 빡! 회전을 차면서 꽃잎이 날리네. 그리고 이 술잔의 디테일도, 술잔과 술병의 디테일도 역시 놓치지 않고 잘 표현이 됐습니다. 9만원짜리 값을 하네. <laughs> 9만원짜리 값을 해. 걷기. 상체의 움직임이 아주 화려하네요. 아주 당당합니다. 상체의 움직임이. 좀 이렇게 좀 이쁜데 왜 이렇게 썩나있지? <laughs> 이것도 또 나른한 느낌이 좋은데 배틀몬 너무 썩나있어. <laughs> 무서워 무서워. 썩나있는 여자들 무섭습니다. 저는. 전투시 앞에 꽃잎이 날리네요. 아무래도 로켓 런처라서 소리도 펑, 펑 이것도 이렇게 구현해냈네요. 재장전. 휘날려라 천분의인데 이거는 완전 꽃잎이 거의 이제 뭐 연화의 느낌은 꽃잎이 위주로 이렇게 돼 있네요. 아유, 술 드셨네. 술 아유 많이 하셨어. 아유, 집에 가셔야 돼요. 집에 가셔야 돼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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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지시겠다. 집에 가셔야지. 집에 가셔야지.
걷는 게 불편하군. 강제로 천천히 걸어야 하지 않나.
아, 근데 이게 뭐 지금 뒤에 S밴드 해서 굳이 옷이 흘러내릴 것 같진 않은데.
그래서 다른 이들은 어디에 있는 거지?
다른 이들은
얼마나 예쁘고 불편한 옷들을 입었는지 좀 봐야겠네.
이게 스토리가 있나? 아, 이거 옷이 뭔가 입어야 대한 사연이 있나 본데요.
약간 좀 파티 이런데 그런 느낌으로 갔었나? 이 옷에 대한 스토리도 약간 좀 설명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게 좀 없네. 이게 좀 아쉽다.
딱히 별만한 것은 없어 보이네만. 걷는 게 불편하군. 강제로 천천히 걸어야 하지 않나.
일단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이제 연화에 대한 설정들을 한번 봤네요.
평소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군. 원래 입던 옷이었다면 더 빠르게 베어냈을 걸세.
코스는 전용 음성.
옷만 아니었어도 더 싸울 수 있었네. 제법이군. 베었네.
배웠네.
다음, 오게나. 쉬쉬하군.
오기나. 이런 느낌인데.
일격에 되겠네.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이게 꽃잎이 많이 날렸구나.
꽃 필 때가 왔군. 다시 가겠네.
근데 이것도 술잔 또 이거 또 팔 것 같은데.
다시 가겠네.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옷이 거슬리는군. 모두 베어주겠네. 언니와 함께 싸우는 기분이로군.
이게 연화가 약간 언니를 생각하면서 그런,
옷이 불편하다 한들 랩처 하나 못 빼겠는가.
일단 이렇게 해서 코스는 전용 음성도 한번 다 들어봤습니다. 장혜연님, 성우님, 멋지십니다. 이렇게 해서 홍련, 흑영의 연화 코스튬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거는 진짜 니케가 매출을 올리려고 작정하고 만든 코스튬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좋은 뽑기에서 저렴한 가격에 뽑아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저는 이어서 마치겠습니다. 빠바, 안녕.